이제 마가복음이 15장에서 이제 16장으로 거의 끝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제 21절 말씀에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등장을 합니다. 이 시몬은 구레네라는 지역에 사는 사람인데, 이 구레네라는 지역은 지중해의 남쪽에, 이제 지중해가 여러분들 보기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가 이제 예루살렘이 있고요. 요 위쪽이 이탈리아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요 밑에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밑에 쪽에 있는데 한 15km, 지중해에서 한 15km 밑에 있는 곳인데요. 거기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 그 다음 유대인들 사이에서, 거기에 사는 유대인들 사이에 태어난 사람인 것이지요. 그 사람이 이제 유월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온 것이고, 거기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지시는 장면을 보다가 지금 군병들에 의해서 끌려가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를 억지로 졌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의에 의해서 졌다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그 로마 군병으로부터 잡혀와서 지금 십자가를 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몬이 은혜를 받아 돌아가 이제 그 모든 가족이 구원의 반열에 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6장에도 나오게 됩니다. 루포의 어머니라고 해서 이제 이 가정이 다 주께로 돌아왔던 은혜가 이제 로마서에 또 나오게 됩니다. 이 억지로 가게 하여라는 말이 들어있으면서 우리의 구원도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가 다 우리의 자의로 주님을 믿겠다라고 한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설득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결단하게 하시고 우리로 믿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이 시몬이 주님께로 나왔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께로 그렇게 불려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제 22절 말씀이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는 곳에 이르렀다라고 합니다. 이 골고다, 해골의 곳이라고 하는데 해골처럼 생겨서라는 것이 이제 신학자들의 어떤 보통 해석이에요. 아무튼 이 골고다에 가서 사람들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게 됩니다. 예수님께요. 근데 이제 이 몰약을 탄 포도주는 이제 탈무드에 의하면 예루살렘의 귀부인들이 죽어가는 사람의 고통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마취성 음료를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드린 이 몰약탄 포도주 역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큰 고통, 그리고 지금 예수님이 굳이 십자가 한 20kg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쌀, 우리 여기 파는 그 정도 되는 그 십자가의 무게를 예수님이 굳이 못 졌다라는 거죠. 그만큼 지금 예수님의 육체가 힘든 상황 속에 있다. 밤새 기도하시고 결박당하셔서 여기저기 끌려다니셔서 신문당하시고 또 채찍 맞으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채찍이 아니라 채찍의 끝에는 납덩어리가 있어서 한 대 맞을 때마다 이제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고통 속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온 몸이 아프고 머리에는 가시 면류관이 있고 그러하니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불가능하다 여겨져서 로마 군인들이 이렇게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께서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 받지 않으셨을까요? 고통을 잊게 하는 마취제 역할을 하는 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이 십자가를 지고 지금 이 고난을 당하시고 그 채찍을 맞으시고 가시면류관을 쓰시며 모든 모욕과 침뱉음과 그 오해를 그대로 받아내시면서 예수님은 이 중보자의 사역 그리고 대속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 형벌을 이제 당하셔야 되는데 그것을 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먹으면 마취성으로 약간 고통이 덜어질 수 있다는 건데 그것을 거부하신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시면서 예수님은 그 끔찍한 고통을 모든 감각으로 온전히 감당하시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든 고통을 예수님이 온전히 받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죽으시는 그 희생을 온전히 감내하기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거절하신 거예요. 그리고서는 24절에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군인들, 사람들이 그러니까 옆에서 사람이 아파가고 죽어가는데 그것을 지금 모른 척하는 거예요. 중국은 그렇다 한다 하더라고요. 옆에서 뭐 사고가 나서 뭐 이렇게 하는데도 뭐 주변에서 이렇게 좀 손을 못 댄대요. 뭐 공안들의 뭐 어떤 법적인 것도 있기도 하고 또 뭐 사람들이 많으니까 뭐 그러기도 하고 뭐 그렇다고 해요. 정확하진 않지만. 그런데 옆에서 누가 고통당하고 있고 힘들어하는데 지금 모른 척한다. 지금 이 로마 군인들이 막 조롱하면서 끌려와서 한 사람이 모든 피를 쏟으며 그 고통을 감내하며 온몸이 핏자국이 돼서 있는데 그것을 모른 척한다. 지금 근데 그것을 넘어서서 이 사람들은 무엇을 하냐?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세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 뽑더라. 그러니까 지금 이 로마 군인들이 하는 이 행위는 사실 그냥 당시의 어떤 관례와도 같다는 거예요. 죄수가 입고 있던 옷을 이 사람들이, 군인들이 그냥 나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린 양 되셔서 세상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음의 고통을 당하고 있는 바로 그때에 지금 주변 사람들은 그것에 아무렇지도 않게 아랑곳하지 않고 옷을 나누어서 제비를 뽑고 있다는 거예요. 로마 군인들이 무관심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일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고요. 예수님이 정말 아무 죄 없는 그분이 고난받고 죽음 속에 있는 그 가운데 다른 사람들은 쳐다만 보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그 옷을 나누고만 있고 무관심하게 지금 그 자리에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사실 이렇게 기록을 한 것은 시편 22편 18편에 나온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편 22편 18편의 말씀인데 이제 16절부터 보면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수족, 손과 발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그만큼 괴롭다는 거예요. 모든 뼈가 아플 만큼, 셀 수 있을 만큼 막 괴롭다는 거예요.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지금 예수님만 한가운데 십자가에 서 계시고 모두가 다 예수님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절에 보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고 시편에 예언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19절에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나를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하고 구원의 외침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으로 와서 지금 예수님이 당하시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말씀하신 부분이 성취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해 볼 것은 이렇습니다. 진리 되신 그리스도 주님이 지금 철저히 무관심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의 모습과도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데 눈치를 봐요. 그렇죠? 우리가 주님을 전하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전하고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내용들을 증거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택하시고 자녀로 부르셨다라는 그 복음을 전하는데도 아무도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고 돌아가신 그 상황 속에 있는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왜 그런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셔야 했는지 조금도 이들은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오로지 무엇에만 관심이 있어요? 저 예수님이 왕이 되셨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됐을 텐데, 우리의 병을 조금 더 치료해 줬을 텐데, 이 생에 그런 것들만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한국 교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전합니다. 우리는 구원을 증거해요. 우리의 속죄를, 우리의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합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것엔 사실 관심이 없어요. 더 건강하게 사는, 혹은 심리적인, 긍정적인, 교회에서 좋게 좋은 거다, 복을 받으려고만 하고, 잘 되기만을 바라고, 주님이 이루신 그 큰 사역, 하나님이 택한 모든 백성들이 구원받는 그 십자가의 사역에는 아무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오직 이 바쁜 생활에 쫓겨서 머리 대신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은혜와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는 아무도 관심이 없고 그냥 잘 살고 건강하게 살고 잘 되게 살고 돈 많이 벌고 부자가 되고 복 받고 복 받고 그런 것에만 관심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관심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주님께로 향해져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것을 놓치면 사실 이 군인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냥 그 앞에서 옷을 어떻게 나눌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까? 그것에만 관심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25절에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라고 합니다. 이 제3시라고 하는 것은 유대의 계산법으로 오전 9시 정도가 되어지고, 이제 요한복음에는 좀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로마 시간으로 이 시간을 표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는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26절에 마가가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 표현은 사복음서 모두가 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지만 유대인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사복음서 모두가 기록하고 있어요. 마태는 유대인의 왕이라, 누가는 유대인의 왕이다 똑같이 기록하고, 요한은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대제사장들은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라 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빌라도가 아니다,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서는 나의 쓸 것을 썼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추측을 해보면 빌라도는 정확하게 예수님이 무죄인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민란이 날까 두려워, 사람들로부터 정치적인 입지가 밀려날까 두려워 예수님을 채찍에 넘기고 십자가 사형을 언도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만주의 주가 되세요. 예수님은 나의 영원한 왕이 되십니다. 아멘? 네, 아멘이에요. 과거에도 나의 왕이셨어요. 내가 믿지 않았을 때에도 나의 왕이셨습니다. 지금도 나의 왕이십니다. 앞으로도 나의 왕이세요. 제가 왜 이렇게 조곤조곤 말씀을 드릴까요? 사실 이 부분은 이제 불을 내뿜듯이 막 강조를 해야 되는 건데, 제가 강조한들 강조 안 한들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곤조곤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님은 나의 왕이시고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것은 변하지가 않아요. 이것은 절대 변하지가 않습니다. 결혼하고 아이를 낳아보니까 조금 알겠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아빠 엄마를 부르지 못해도 저는 이 아이들의 부모가 됐어요. 이미 핏덩이로 딱 태어날 때에도.
이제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가 누군지 아빠가 누군지 모르고 그냥 엄마 아빠 할 때에도 저는 이 아이들의 부모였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얘네들이 아, 엄마 아빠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 이제 앞으로 연락 안 해! 하고 그런다 하더라도 이 아이들은 제가 부모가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왕이셔요. 우리는 내가 왕인 것처럼 살아가요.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의 왕이셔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왕이셔요. 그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내가 찬양을 해도 하나님은 왕이시고, 내가 혹은 저주하는 말을 해도 하나님의 왕됨은 결코 훼손되거나 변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손톱을 뜯어도, 내가 허리를 구부리고 있어도, 허리를 펴고 앉아도, 내 생각이 게임할 생각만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은 영원히 왕이셔요. 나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그 천국은 우리 마음 안에 이루어지기를 바라야 돼요. 이 천국을 방해하는 것이 나의 탐욕과 나의 죄와 나의 실수와 나의 부족함과 혹은 우리 인간의 연약함과 그런 것들이 나의 천국을 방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 되셔서, 그래서 천국이잖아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 속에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어야 돼요. 유대인의 왕, 예, 나의 왕, 영원히 찬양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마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그런데 이 강도는 이때 당시 통용되는 언어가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강도, 무력으로 이제 사람을 때리고 이렇게 해서 빼앗는 그 강도, 그렇죠? 뭐 누구는 뭐 칼만 안 들었지 강도와 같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강도, 막 빼앗기만 하는 그 강도. 그리고 또 하나의 통용되는 의미가 열성 당원들이 로마 통치에 반대해서 막 시위를 하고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유대인들, 그들을 또 이 로마에서는 강도라고 불렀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반란을 꾀하면서 필요한 것들을 유대인들에게서 약탈하기도 하고 유대인들에게서 거두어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은 이들을 애국자로 보기도 했죠. 왜? 로마의 반기를 들었으니까. 그래서 이때 당시에 그 강도라고 하면 아, 정말 강도, 아니면 열성당원, 이렇게 통용이 됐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예수님과 더불어서 양쪽에 있는 그 강도들은 그 후자에 가깝다는 거예요. 진짜 강도가 아니라 열성당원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야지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 한 강도가 구원을 받죠. 한 강도는 버림을 받습니다. 그래야지 말이 돼요. 이제 누가복음 23장에 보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23장 39절부터 보면요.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지금 이제 우리가 방금 마가복음에 읽었죠. 마가복음에 이제 오늘 32절까지 말씀해 보면 조롱하는 게 나오는데 두 강도 중에 한 강도는 같이 조롱을 한 거예요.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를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해라 라고 한 사람은 조롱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는 40절에 보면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니까 지금 이 두 강도는 유대인일 수 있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로마를 반역하고 유대의 편에 서서 했던 그것에 대해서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다. 우리는 그러한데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한 모든 것은 다 옳았다, 의롭다 라는 것을 이 사람은 증거하는 거예요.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니까 다른 한 강도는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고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구나, 메시아구나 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그 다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게 43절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주님이 가신 그곳에 같이 가겠다는 거예요. 그곳이 어디죠? 천국이죠.
주님이 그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우리가 신앙생활 해가는 데 있어서요, 지금 이 한 강도는 주님에 대한 지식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지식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로 터부시 여기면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는 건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그것을 무엇에 따라 해야 되냐? 우리가 아는 성경의 지식을 따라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 우리의 기도는 그냥 울리는 꽹과리와 같을 수 있어요. 그것이 없으면 우리의 찬양은 그냥 세상의 노래와도 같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노래가 우리에게 주는 위로가 있지요. 세상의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 눈물을 흘리고요, 마음의 평안을 누립니다. 감동이 있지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전인적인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보며 우리의 지식을, 이 지식을 절대 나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다른 한 강도가 예수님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복음을 듣고 본인이 평소 알고 있었던 성경적인, 유대인이잖아요. 유대인이니까 성경적인 그 충만한 지식 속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구나 메시아구나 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죽음 이전 십자가 옆에 계신 주님을 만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을 우리가 늘 추구하고 사모하고 꾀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같이 강도가 죽기 바로 직전에도 주님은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이에요. 주님의 능력은 영원 무궁하고 주님의 능력은 어마무시합니다. 우리가 상상 이상으로 우리 주님은 전능하시고 우리 주님은 영화로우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충분히 구원하실 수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마지막 운명의 순간에 자신을 맡기는 강도, 그리고 그를 구원하신 주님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이제 29절부터 32절까지 주님을 모욕하고 주님을 손가락질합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지요. 그것을 막 조롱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성전을 3일 만에 짓는다 그랬지. 저거 우리가 모든 정성을 쏟다 50년 동안도 못했던 건데 3일 만에 짓는다고 했지. 내려와 봐라. 그렇게 능력이 많으면 그런 거예요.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방금 옆에 있는 강도도 구원했고 여태까지 많은 사람들을 구원했잖아요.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렇게 무기력하게 죽어가는구나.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지금 내려오면 믿을게 라는 거예요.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지금 이 마가는 그 함께 못 박힌 그들에게 관점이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 주변인들의 관점에서 기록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 앞에 조롱과 손가락질. 지금 사실 이들이 받은 은혜가 많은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요. 또 병고침을 받았지요. 또 먹고 마시고 기적들을 함께 체험하며 함께 막 병이 고쳐지고 손 마른 자가 넣었다가 빼니까 막 고쳐지는 은혜를 보고 쭉 둘러 앉아 있는데 막 떡과 물고기가 막 한없이 나오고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전혀 그걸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전혀 그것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기억하는.